안녕하세요, 대발이부동산 TV입니다. 요즘 출산율이 떨어지고 결혼을 더 늦게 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 바로 주거 문제입니다. 이러한 주택 구매 부담을 낮춰주는 정책, 여기 대구광역시 남구에서 시작합니다. 남구청에서 여러분의 대출 이자를 무려 월 25만원, 연 300만원씩 이 3년간 내드리는 정책을 시작하거든요. 살기 좋은 아파트 많은 남구에 지원까지 더해지니 모르면 정말 손해인 오늘의 내용, 남구청과 함께 그 내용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시죠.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자, 여기는 대구 대표 도서관 앞입니다. 이제 개관을 앞두고 있죠. 남구 갈수록 살기가 좋아집니다. 자, 이 사업의 공식 명칭은 신혼부부 주택구입 대출이자 지원 사업입니다. 2025년 6월 16일부터 2025년 7월 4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고요. 대상은 대구광역시 남구에 주택을 구입한 신혼부부로 총 500세대를 신청받고 있습니다. 자, 지원 규모가요, 연 최대 300만 원, 3년간 최대 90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정말 꿈 같고 꿀 같은 혜택입니다. 놓치면 너무 아까운 혜택이죠. 자, 900만 원이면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결혼할 때 냉장고, TV, 세탁기, 침대까지 혼수 비용으로도 충분히 보탬이 되는 금액입니다. 이 정도로 큰 금액을 지원해준다니, 야, 이거 정말 놓치면 너무나 아깝죠. 자, 자격 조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고일 기준 혼인신고 7년 이내로 배우자 중 1인은 만 45세 이하여야 하며 부부 합산 연소득 세전 1억 이하, 신청 기준 이 남구에 실거주 중이며 국민평형 이하 6억 이하의 주택을 구매하기 위해 금융권에서 담보대출을 받은 1가구 1주택의 소유자입니다. 뭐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죠. 아무래도 당연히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어느 정도 기준과 가이드라인은 있어야 합니다. 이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으로 대구광역시 민원 공모 홈서비스 홈페이지에서 민원 신청 발급 검색에 이 남구 신혼부부를 검색하시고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대발이님, 신청 자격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것을 질문 좀 드려볼게요.
아, 예.
혹시나 분양권을 매수하는 경우에는 확장비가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오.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확장비의 옵션, 뭐 이런 비용들이 추가로 붙기가 마련이죠. 그 모든 걸 포함한 금액, 즉 실거래 신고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금액이 6억 이하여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혹시나 오피스텔에 살고 계시는 분도 있잖아요.
네.
오피스텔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피스텔, 우리 건축물 대장상에는 업무실로 돼 있는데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거든요. 이 주거용 오피스텔은 가능합니다.
이 정책 자체가 약간 신혼부부에 대한 주택 마련에 대한 권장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재혼은 어떻게 될까요?
재혼도 가능합니다. 단 우리가 초혼의 배우자와 이혼해서 갈라섰다가 다시 재결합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최초 혼인일을 기준으로 날짜를 기산해서 7년 이내가 신혼부부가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입신고가 부부가 합산, 전입신고 기준했을 때 부부가 같이 있어야 된다 하셨잖아요.
네,
그럼 개인 사정상 부득이하게 남편은 서울에 있고 아내분은 대구에 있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요런 경우는 죄송하지만 신청이 안 됩니다. 네.
멀리 계시는 분은 이쪽으로 오셔서 신청을 해야 되는 거네요?
맞아요. 남구에 함께 전입신고를 해서 이 주택에 거주하고 있을 때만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 들으신 대로 남구에 거주 중인 신혼부부라면 필히 신청해야 될 지원 사업이죠. 최근 입주한 신축 아파트들 혹은 기존 기축 주택을 구입해 전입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신청해서 이러한 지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이러한 지원 사업에 대상자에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지나치지 말고 알면 좋잖아요. 공유를 통해서 진짜 돈 되는 깨알 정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진짜 아깝거든요. 이 정책이 탄생한 곳, 바로 이곳 명품 남구, 이 구청장님의 사랑과 은총이 깃든 이곳 남구청에서 더욱 자세한 이야기 담당 과장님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 남구청 인구총괄과장 이남현입니다.
자, 이번 사업 많은 분들이 또 관심도 가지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인데요. 이번 사업을 기획하게 된 배경이 어떻게 될까요?
2023년 말에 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요?
남구 인구가 14만 명 이하로 무너졌습니다.
맞아요. 인구 소멸 지역이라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었던.
네, 인구 감소 지역. 그래서 이제 어두운 이야기를 한번 하자면 지역 인구 감소의 부정적인 파장은 인구를 넘어 지역의 경제, 사회, 생활 영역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불이 나게 24년 1월에 전 부서 인구정책 아이디어 발굴 보고회, 토론회, 자문회의 등을 여러 차례 거쳤어요.
음.
그때 나온 아이디어가 신혼부부 대출이자 지원사업이었습니다.
네.
그때 이제 그 냈던 분의 의견은 뭐냐 하면은 남구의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8,000세대가 넘는다. 그거를 활용해서 인구 활력이 넘치는 남구를 만들어 보자, 이런 의견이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주거팀을 신설하고요.
오. 네.
24년 7월에 신설하고 이제 공인중개사 분들을 이제 회장님도 만나고 또 대표님도 여러 번 만나면서 사업 계획을 같이 논의를 했어요.
오.
그게 또 현금성 지원이라서 보건복지부 협의도 거쳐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마련한 게 본 사업 계획안입니다.
이런 인구 감소의 배경 때문에 많은 분들이 토의를 하고 머리를 맞대서 부흥해보고자 만든 그런 노력의 산실의 계획이다. 그죠? 네.
네, 눈물의 열매입니다.
<laughs> 이번 지원 사업 정확히 어떤 혜택이 어떤 대상자에게 주어지나요?
<laughs> 남구의 주택을 구입하여 거주하는 신혼부부에게 대출이자를 3년간 지원하는 사업이거든요. 그러면은 구입주택부터 알아보면 구입주택은 매매가 6억 원 이하, 네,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부부 합산 세전 연소득이 1억 원 이하, 혼인신고는 7년 이내, 대출 한도는 1억 원이거든요.
네.
그 1억 원 한도에 3% 이내에서 연소득을 보고 차등 적용합니다.
네.
네, 8천만 원 기준으로 8천 이하면은 3%, 8천에서 1억 사이면은 2.7% 차등 지원되고요.
네. 오.
지원 한도금이 월 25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3년간 지원한다 말씀드렸으니까 최대 900만 원입니다.
네.
네.
와, 900만 원 진짜 큰 돈인데, 그죠?
큽니다. 네.
우리가 혼수를 싹 다 할 수 있는 금액 정도의 금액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지원 대상자가 디딤돌 대출과 좀 겹치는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참고했습니다.
아무래도 좀 참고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네.
디딤돌 대출을 받는데 문제가 없었다면 이 사업에도 거의 문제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네네.
네. 신청 절차가 좀 복잡하지 않나요? 좀 어떤 서류가 또 필요할까요?
솔직히 간단하진 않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이제 서류가 좀 많은데요.
네.
이 서류는 온라인 신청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청서, 주택 매매 계약서, 금융기관 대출 관련 서류, 혼인관계 증명서, 소득 관련 증빙 서류, 뭐 기타 확인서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상세 구비 서류는 남구청 홈페이지 공고문에다가 올려놨습니다.
네.
보시면 예, 참고되실 겁니다.
한두 푼도 아니고 900만 원을 지원받는데 서류 정도 우리가 준비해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이런 이제 정책 사업을 하다 보면 신청하실 때 안타깝게 뭔가를 빠뜨리거나 실수해서 못 받으신 경우가 있잖아요.
네.
신청하실 때 많이 하는 실수나 또 주의사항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온라인 신청이기 때문에 파일을 첨부할 때 이제 실수가 예상이 됩니다.
네.
내시는 구비 서류를 사진으로 촬영해서 첨부하신다 하면 글자가 흐리지 않는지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파일을 추천하고요.
아, 그렇죠.
네네. 첨부 파일 제목을 뭐 스캔 001 이러면은 어렵습니다.
아, 네.
주택 매매 계약서, 소득 증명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저장해서 올려주시면 좀 빠르고요.
네.
제일 마지막으로는 몇 개 올렸는지 파일 개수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5초면 됩니다. 네. <laughs>
빼먹고 잘못해서 나중에 내가 놓쳤네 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아깝죠.
네.
네네.
꼼꼼히 한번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런 좋은 사업, 물론 이 사업이 한 번의 일회성으로 남구의 인구가 증가되는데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 일회성보다는 계속 지원 사업이 된다면 또 효과적일 것 같은데 앞으로 계획이 있을까요?
아, 네. 저희가 4차 지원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 사업 규모가 총 2,000세대, 네, 총 180억 원이거든요.
네. 오.
네, 그래서 이번 모집을 제외하고도 내년 하반기까지 3번의 신청이 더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다면 앞으로 결혼 앞두거나 집을 고려할 때도 이왕이면 남구를 한번 봤으면 좋겠다.
당연합니다. 네.
이왕이면 남구를 한번 돌아보고 어떤 아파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저도 또 남구에 어떤 아파트가 있는지 컨텐츠로도 많이 소개를 드렸으면 하는 생각이 또 드네요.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laughs> 아, 네네. 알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남구의 전입신고를 앞둔, 또 남구에서 결혼해서 살고 싶어하는 예비 신혼부부들이나 아니면 지금 현재 신혼부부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께 한 말씀 하신다면요. 네.
예전부터 남구는 대구에서 주거하기 좋은 곳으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아시다시피. 네.
부촌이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네. 남구의 강점이 편리한 교통, 타구 대비 합리적인 주거 비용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대구에서의 신혼생활을 남구에서 시작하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남구청은 다양한 인구 정책으로 뒷받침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와서 과장님 얘기해 보니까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더라고요. 그 정책들 제가 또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 이런 정책이 있구나 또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유튜브 앞에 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오늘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이 사업이 성공하시기를 기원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빨래터 공원 앞산 해넘이 전망대에서 지금까지 남구청이 지원하는 신혼부부 주택구입 대출이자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신혼부부분들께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르고 지나가면 너무 아깝잖아요. 모르고 지나가는 일이 없도록 꼭 공유를 통해 알려주십시오. 지금까지 대발이부동산 TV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